오빠, 신혼 특공 떴는데 이거 신청하려면 혼인신고해야 된대. 결혼식도 얼마 안 남았고 이미 같이 살고 있으니까 우리 혼인신고부터 하자.
혼인신고 당장 안 해도 돼. 나도 봤어 그거. 아직 기한 넉넉하던데?
아니야 오빠, 쇳불도 당김에 빼라잖아. 결혼 준비하는 김에 혼인신고까지 같이 해버리자. 결혼식 전에 혼인신고하는 사람들 많잖아.
그래도 결혼식이 가진 의미가 있는데 결혼식은 올리고 혼인신고하는 게 좋지 않겠어?
에이, 결혼식이 뭐 별거 있어? 그냥 인사하는 자리지. 그니까 얼른 혼인신고부터 하자.
근데 난 결혼식에 대한 로망이 있나 봐. 결혼식 올리고 혼인신고하는 그런 거.
아니 오빠, 신혼부부 특공 떴다니까? 신청 안 할 거야?
그거 기한 많이 남아서 결혼식 끝나고 해도 충분해. 너무 조급해하지 마.
그게 아니라 어차피 해야 될 걸 굳이 뭐하러 미뤄? 오빠 로망만 중요해? 난 이해가 안 된다.
미루는 게 아니라 내 로망은 둘째치고 우리 준비할 게 한둘이 아니잖아. 곧 있으면 결혼식인데 너 결혼 준비 시작했을 때부터 혼인신고 얘기만 했지 정작 결혼식엔 관심 없어서 실질적인 준비 다 내가 했잖아. 그래서 나도 정신이 없다 지금.
그래서 혼인신고 안 하는 게 다 내 탓이란 거야? 내가 결혼 준비를 안 해서?
내가 그런 뜻으로 말한 거 아니잖아.
오빠 설마 나랑 법적으로 얽히기 싫은 거야?
무슨 말이야 그게. 난 당장 눈에 닥친 것부터 해결하자는 거지.
우리 이미 같이 살고 있잖아. 부부나 다름없다고. 설마 나랑 사실혼 관계로 지내고 싶은 거 아니지? 그렇지 않고서야 혼인신고를 미룰 이유가 있어?
너 생각도 이해하는데 난 결혼식에서 사람들한테 우리의 결혼을 알리고 축하받은 뒤에 하고 싶어. 휩쓸리듯 급하게 하고 싶지 않다고.
아, 난 하루빨리 오빠랑 하나로 묶이고 싶은데 이래도 싫어?
내가 그동안 너한테 모두 맞췄지? 내가 혼인신고를 안 하겠다는 것도 아니니까 이거 하나 정도는 양보해 주라. 내가 이런 거에 좀 보수적이거든.
알겠어. 대신 결혼식하고 그날 혼인신고하러 가.
당일날? 바로 신혼여행 가잖아.
가기 전에 잠깐 들리면 되지. 시간이 없는 것도 아니잖아.
결혼식이 주말인데 어떻게 혼인신고를 하러 가?
그런가? 그럼 약속 지켜야 돼. 돌아오는 날 바로 서류 챙겨서 가는 거다.
알았어. 안녕하세요. 달갑진 않으시겠지만 전 김미영 전남친 되는데요. 드릴 말씀 있어 연락드렸습니다. 전남친께서 저한테 왜 연락을 하시죠? 결혼식 얼마 안 남았다는 소식 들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런 연락 받으시면 당연히 어이가 없으시겠죠. 이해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연락드려야 할 이유가 있어서 그래요. 죄송한데 별로 궁금하지도 않고 이런 연락 불쾌하네요. 걔한테 미련 같은 게 있어서 연락한 게 아니에요. 그쪽 도와드리려고 연락한 겁니다. 날 도와요? 그건 또 뭔 소리예요? 김미영, 이혼 전적 있는 거 혹시 아시나요? 뭐라고요? 이 사람이 지금 뭐라는 거야? 갑자기 연락해서 뭐? 이혼 전적? 결혼 준비하시면서 이상한 점 못 느끼셨나요? 이상할 정도로 혼인신고를 고집한다거나 그런 거요. 네? 그쪽이 그걸 어떻게...
역시 저한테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하고 있었군요. 저한텐 결혼 얘기 나오기도 전에 혼인신고부터 얘기했어요. 그땐 빨리 부부가 되고 싶은가 보다 생각하고 저도 그냥 넘겼는데 우연하게 김미영이 돌싱인 걸 알게 됐거든요. 우연이요? 김미영 모친께서 술 드시고 취기에 전부 얘기했거든요. 하나 있는 딸내미가 부모 모르게 혼인신고하고 와서 고생 좀 했다고요. 그게 진짜예요? 못 믿으시겠으면 직접 확인해보세요. 어차피 서류 떼면 다 나오잖아요. 김미영도 인정했고요. 그쪽이 지금 저랑 비슷한 상황인 것 같은데 잘 생각하세요. 저한테 들킨 적이 있어서 그쪽한텐 더 치밀하게 준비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이혼 전적 숨긴 거랑 혼인신고를 서두르는 게 무슨 상관이 있죠? 시골이면 주변 사람들이 다 알잖아요. 그럼 나중에 이혼 전적을 알아도 쉽게 헤어지지 못하니까 그런 것 같네요. 1차원적인 생각이죠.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혼 전적 있는 게 나쁜 건 절대 아니지만 숨기고 결혼하는 건 잘못된 거죠. 이런 것도 속이고 결혼하는 여자가 결혼해서 뭘 못 숨기겠습니까? 부디 결혼은 신중히 생각해보세요.
오빠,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결혼식까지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대. 얼른 시집가서 가정 꾸리는 걸 보고 싶다고 하네.
좀 있으면 결혼식이잖아. 혹시 혼인신고부터 하라셔?
응, 나는 오빠 마음 아니까 가만히 있으려 했는데 엄마가 이렇게 말하니까 조금 죄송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래도 어쩔 수 없지. 넌 나 이해한다며. 그니까 장모님이 또 그러시면 너가 중간에서 잘 마무리해.
아니 오빠, 내 생각이 아니라 엄마 생각이라니까.
안 그래도 결혼식 때문에 정신 없으니까 혼인신고 얘기로 짐 빼지 말자. 나는 내 입장 충분히 설명했고 너도 알겠다고 했으니까.
어? 이 얘기 들으면 엄마가 뭐라고 할 것 같아? 나랑 결혼하기 싫어서 그러는 거 아니냐고 할걸?
넌 왜 혼인신고 얘기만 나오면 과잉 반응임? 뭐 찔리는 거 있어?
찔리는 거라니. 오빠 말 진짜 이상하게 한다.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 오빠랑 결혼 못해. 나랑 결혼하기 싫어? 나이도 어리고 예쁜 나랑 결혼 못하면 나중 가서 후회하게 될 사람은 오빠라고.
후회하게 될 사람은 내가 아니라 너겠지. 너가 계속 혼인신고에 집착하는 이유, 너가 이혼 전적 있어서 그런 거잖아.
오빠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그거 누가 말했냐고.
누가 알려줬는지가 중요하냐 지금? 나도 그동안 준비한 게 억울하긴 한데 뭐 됐다. 부모님이랑 지인들한텐 알아서 얘기하자고.
아니 잠깐만 오빠, 이게 그렇게 쉽게 결정할 일이야? 파혼이 애들 장난이냐고. 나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
이유? 무슨 이유? 이혼 전적 숨기고 초혼인 척 결혼하는 게 무슨 이유가 있는데?
예전에 만났던 남친이 너무 좋아서 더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에 혼인신고한 거라고. 혼인신고하면 더 행복할 줄 알았단 말이야. 그리고 그 남자랑 결혼할 줄 알았고. 그래서 그런 거야. 내 첫사랑이었으니 내가 얼마나 애틋했겠어? 오빠도 첫사랑 있을 거 아니야. 그때를 생각해보면 내가 이해되지 않아?
요즘은 데이트 코스에 혼인신고도 있냐? 첫사랑은 무슨?
24살 때였어. 세상 물정 몰랐던 때라고. 어릴 때는 한 번쯤 이런 실수 하잖아.
그게 어떻게 실수야? 그리고 24살이면 혼인신고가 뭔지 충분히 알 나이구만. 그걸 변명이랍시고 하는 거냐?
그거 서류 몇 장 써서 내면 바로 돼. ATM기에 돈 넣는 거랑 똑같다고. 그렇게 간단하니까 나도 나중에 취소가 될 줄 알았지. 나한테 그런 거 알려준 사람 없었단 말이야.
그런 걸 알려줘야 알아? 넌 상식이 없냐? 법적으로 묶이게 되는 건데 그게 어떻게 취소가 돼? 사기 결혼이면 모를까.
오빠, 엄마 혼자 나 힘들게 키우신 거 알잖아. 나는 그냥 외로웠던 것 뿐이었어. 소속감을 느끼고 싶은 마음에 그런 건데 자꾸 이렇게 매정하게 나올 거야?
누가 소속감을 느끼고 싶어서 혼인신고래? 소속감을 느끼고 싶으면 동호회를 나가야지. 사고회로 망가졌음?
그때는 내가 너무 어려서 잘 몰랐다고 얘기했잖아.
24이면 성인이야. 무식한 것도 정도가 있지 그 정도 멍청함이면 유죄다 유죄.
오빠는 왜 내 사정을 하나도 이해 안 해줘? 나 사랑한다며. 사랑하는 사람이 그런 일이 있었으면 그동안 마음고생 심했겠다. 수고 많았다. 이렇게 말해줘야 정상 아니야?
그럼 먼저 오픈을 했어야지. 이혼 전적 있었다고.
오빠, 나 사랑하기는 해?
지금 사랑 타령할 때냐? 하마터면 사기 결혼 당할 뻔했는데?
사기 결혼이라니? 이게 왜 사기 결혼이야? 내가 그 사람이랑 정식으로 결혼식을 한 것도 아닌데 왜 사기 결혼이냐고! 나도 결혼식은 처음이거든?
야, 넌 그 남자랑 혼인신고한 순간부터 법적으로 기혼녀야. 이혼했으면 이혼녀 되는 거고.
헤어진 게 내 탓도 아닌데 내가 왜 이혼녀야? 잘못은 그 자식이 했단 말이야. 심심하면 물건 다니고 바람 피고 그랬다고!
그렇게 백날 말해봤자 어쨌든 넌 이혼녀야. 차라리 처음부터 말을 했으면 이해할 수도 있었을 텐데 대놓고 미혼인 척 속이고 결혼하려는 여자를 내가 어떻게 믿고 평생 같이 살아? 나 이 결혼 못해.
오빠, 잘 생각해. 나는 20대 후반이지만 오빠는 이제 30대 중반이야. 어디 가서 나처럼 예쁘고 어린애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나니까 오빠랑 결혼해주려 한 거라고.
결혼은 서로가 사랑해서 하는 건데 넌 너가 손해보면서까지 나랑 결혼해주는 거라 생각하고 있었냐? 응, 그럼 내 쪽에서도 사양이야. 잘 됐네. 불쌍해서 결혼해주려는 여잔 나도 필요 없거든. 지금까지 결혼식 준비하면서 들어간 돈 정리해서 보낼 테니까 그거나 다 토해내라.
뭐? 파혼당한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내가 왜 그 돈을 내? 결혼 파투 낸 건 오빠잖아. 난 잘못 없어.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 그럼 법으로 한번 가려볼까? 솔직히 너도 알잖아. 법으로 가면 니만 손해인 거. 승소하면 소송비에 변호사 선임비 전부 너한테 청구할 거거든. 그럼 안 나가도 될 돈만 더 나가는 꼴이다 너. 너 이거 법원 가는 순간 끝나. 그니까 억지 부리지 말고 기회 줄 때 원금만 보내.
그럼 좀만 깎아줘. 오빠도 알잖아. 나 여유 별로 없는 거.
소송 갈까?
아, 오빠! 내가 진짜 잘못했어. 바로 무릎 꿇을게. 응? 아니면 월급날 조금씩 갚으면 안 돼? 그래도 우리 사랑하는 사이였잖아.
골빈 소리 그만해. 뚜가리 깡통 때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딱 한 달 줄 테니까 그때까지 돈 보내. 알겠냐?
아, 오빠!